굶어보면 안다. 밥이 하늘인걸. 목마름에 지쳐보면 안다. 물이 생명인걸. 코막히면 안다. 숨 쉬는 것만도 행복인걸. 일이 없어 놀아보면 안다. 일터가 낙원인걸. 아파보면 안다. 건강이 엄청 큰 재산인걸. 잃은 뒤에 안다. 그것이 참 소중한걸. 이별하면 안다. 그이가 천사인걸. 지나보면 안다. 고통이 추억인걸. 불행해지면 안다. 아주 작은 게 행복인걸. 죽음이 닥치면 안다. 내가 세상의 주인인걸. 맞습니다. 이 세상의 주인공은 바로 나입니다. 김홍신님의 하루 사용 설명서였습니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아침에 눈 뜨면 마을 앞 공터에 모여 매일 만나는 그 친구들, 비싸고 멋진 장난감 하나 없어도 하루 종일 재미있었어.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뒷산 언덕도 매일 새로운 그 놀이터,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어색한 표정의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저고발목길 나지막한 비싼 언덕도 매일 새로운 큰 놀이터 겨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어색한 표정에 단체 사진 속에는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안녕하세요. 김홍신님의 하루 사용 설명서 청취자분이 보내주신 글로 오프닝을 시작했습니다. 따뜻하다 싶으면 미세먼지로 힘들고 하늘이 맑다 싶은 날은 아직 겨울바람이 남아있는 3월의 끝자락. 왔다 간 흔적만 있다 하여 흔적의 계절이라 불리는 봄, 봄을 만끽하려면 활짝 핀 벚꽃나무 아래서 걸어보시길 바랍니다. 벚꽃잎이 눈처럼 날리면 황홀한 봄이 왔음을 실감하실 겁니다. 지난주에 나의 위로 방송이 나간 후에 위로가 고픈 청취자분들이 많으셨나 봅니다. 전하고픈 글들과 따뜻한 음악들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오늘은 청취자분들의 글과 음악들로 책과 음악 그리고 커피 한 잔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인디언들은 3월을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한결같은 것은 아무것도 없는 달, 연못에 물이 고이는 달이라고 부른답니다. 우리의 3월도 더 나아지고 있는 거겠죠? 유리상자가 불러드립니다. 좋은 날.
알고 있나요? 내가 사랑한 그대, 아무래도 우리는 천생연분인가 봐요.
울지 말아요. 화장이 번지잖아요. 조금만 더 참으면 우린 영원히 태어나요.
아무 걱정 말아요. 나 여기 있어요. 아픈 상처도 슬픈 눈물도 이젠 없을 테니까.
좋은 날, 좋은 날 내가 지켜드릴게요. 좋은 날, 좋은 날 이젠 외롭지 않아요.
그대보다 더 나를 잘 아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믿어요. 내 삶의 커다란 선물은 그대죠.
알고 있나요? 내가 사랑한 그대, 그댈 만나기 위해 천 번을 울었던 나를.
너무 귀해서 훔쳐보기만 했던 나, 이미 나의 심장은 그댈 향해 뛰고 있었죠.
힘들었으면 그대는 모르실 테죠. 하지만 그댄 그 시간의 끝에 날 데려온 거죠.
좋은 날, 좋은 날 내가 지켜드릴게요. 좋은 날, 좋은 날 이젠 외롭지 않아요.
그대보다 더 나를 잘 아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믿어요. 내 삶의 커다란 선물은 그대죠.
좋은 날 내가 지켜드릴게요. 좋은 날, 좋은 날 이젠 외롭지 않아요.
우리 함께하는 날, 그 시간이 이젠 우리에게 남아줘.
영원히 내 손을 잡고서 사랑을 믿어요.
요즘 거리를 지나다 보면 이곳저곳 공사하는 곳도 많고 이사하시는 분들도 많고 지역신문을 보면 결혼 소식도 다른 달보다 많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신들도 쉬어가는 윤달이라서 그렇답니다. 윤달은 한 해의 달력에서 윤월을 끼워오는 것을 말합니다. 윤월은 기본적으로 1년이 12개월이지만 태양년과 달력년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윤월을 끼워서 계절과 달력을 조정합니다. 윤월은 보통 2월 다음에 끼워지며 이를 윤달이라고 부릅니다. 4년마다 한 번씩 윤년이 옵니다. 윤달은 가외로 있는 달이라 공달, 덤달, 여벌달이라고도 부르며 이처럼 정상적인 달이 아니므로 지상의 모든 신들이 연중행사에 따른 일정표에서 제외된 빈달이라고 합니다. 윤달은 천지의 영적인 기운도 인간사에 간섭할 수 없는 기간, 모든 일에 거리낄 것이 없는 달이라고들 합니다. 하늘과 땅의 신들이 인간에 대한 감시를 잠시 쉬는 기간이라고 여겨 무슨 일을 해도 탈이 생기지 않는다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집을 수리하거나 이사를 하기도 하고 남녀가 혼인을 하거나 수의를 만들어 두면 좋다고 합니다. 조상의 묘를 이장하는 것도 좋다고 여길 정도로 모든 일을 꺼리지 않는 달, 좋은 일만 가득할 것 같은 달, 윤달입니다. 서영은이 부릅니다. 장미.
당신에게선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싱그런 잎사귀 돋아난 가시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같아 당신을 부를 땐, 당신을 부를 땐 장미라고 할래요. 당신에게선 꽃내음이 나네요. 잠 못 이룬 나를 재우고 가네요. 어여쁜 꽃송이 가슴에 꽂으면 동화 속 왕자가 부럽지 않아요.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같아 당신을 부를 땐, 당신을 부를 땐 장미라고 할래요. 당신에게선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싱그런 잎사귀 돋아난 가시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누구나 마음이 지치면 까칠해지고 우울해지는 법입니다.
마음을 안아주고 칭찬하고 위로해 주세요. 그냥 내버려 두면 괜한 일에 짜증나고 눈물 날 수 있거든요. 마음이 지치는 건 잘못 살고 있어서가 아니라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일까? 자신을 탓하거나 질책하지 마세요. 그럴수록 마음을 다독여주고 마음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물어보세요. 평소에 내 마음을 내가 몰라주니까 투정 부리고 예민해지는 겁니다. 마음이 공연스레 민감해지면 오랫동안 마음을 방치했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지치면 쉬기도 하고 마음과 고요히 대화도 나눠보세요. 마음은 정말 순해서 보듬어주고 어루만져주면 풀어지거든요. 남에게만 관심을 가지지 말고 나 자신에게도 따뜻한 관심을 쏟아야 합니다. 마음이 나에게 관심을 가져달라고 하는구나 생각하면서 마음에게 꽃다발을 선물하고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주세요. 마음이 편해야 인생도 잘 풀립니다. 마음에게 잘하세요. 마음은 내 삶의 꽃밭입니다. 박학기가 부릅니다. 비타민.
뚜뚜루뚜뚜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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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루뚜뚜뚜뚜.
처음 너를 만나던 그날 설레던 5월의 아침 아카시아 달콤한 향기 부드러운 바람 우릴 감싸주고 함께 걸어왔던 시간들 그림 같은 예쁜 날들 여우비 내리던 여름 하늘을 구르던 너의 웃음처럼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요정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함께 걸어왔던 시간들, 그림 같은 고운 날들, 눈 내리던 겨울밤 우리가 남겨놓은 그 발자국처럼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요정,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예쁜 영화, 불꽃놀이, 와플 아이스크림, 롤러코스터, 화이트 크리스마스, 여름바다, 당신의 미소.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요정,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요정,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영화, 불꽃놀이, 와플 아이스크림, 롤러코스터, 화이트 크리스마스, 여름바다, 당신의 미소.
넌 나의 사랑.
뚜루뚜뚜뚜뚜.
알 수 없는 두려움에 앞날이 어둡기만 한가요? 확신할 수 없는 미래가 자신을 억누르고 있나요? 그래요. 누구나 그래요. 청년들도 중년들도 미래에 대한 불안함은 있어요. 지금 힘이 든다고 언제나 그럴 거라 생각하지 말아요. 꽁꽁 얼어붙은 겨울이 언제까지나 지속되진 않으니까요. 살다 보면 따스한 봄이 다가와요. 우리 곁으로 봄볕을 동반하고 희망 새싹과 향기를 동반한 꽃을 가지고 그렇게 찾아와요. 묵묵히 견뎌봐요. 당장 해야 할 일들을 하면서요. 좋은 날이 꼭 올 거니까요. 봄은 다시 온다. 조미화.
고운 것만 보고 살기에도 부족한 시간인데 추한 것을 볼 필요 있는가? 좋은 말만 하고 살기에도 모자란 삶인데 나쁜 말을 할 필요 있는가? 선한 일만 하고 살기에도 촉박한 인생인데 악한 일을 할 필요 있는가? 즐겁게 살기에도 아까운 세상인데 불평하며 살 필요 있는가? 불행할 시간에 한 번 더 행복하세요. 한 번 더 행복하기. 유지나. 듣고 싶을까 듣겠습니다.
우리 함께 듣던 그 노래를 듣고 싶을까? 듣고 나서 잠시 날 생각은 할까? 아주 혹시라도 넌 내가 보고 싶을까? 난 왜 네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
뻔하디 뻔한 노랫말 여서 미안해. 미안해도 부디 넌 꼭 들어줬음 해.
후회도 미련도 없는 척 떠났지만 이게 내 진심인 걸 꼭 알아줬음 해.
우리 함께 듣던 그 노래를 듣고 싶을까? 듣고 나서 잠시 날 생각은 할까?
아주 혹시라도 넌 내가 보고 싶을까? 못난 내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
말없이 다 전해지는 건 없지. 난 말해 지금 몇 년째 나의 favorite one. You're the only one.
Yes I know 무엇도 달라질 건 없지만 이게 내 진심인 걸 꼭 알아줬음 해. 우리 함께 듣던 그 노래를 듣고 싶을까? 듣고 나서 잠시 널 생각은 할까? 아주 혹시라도 넌 내가 보고 싶을까? 나는 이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
Are you okay? Not today. 천천히 대답해도 돼. I just stay. 넌 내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
너를 만나봐도 다시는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그립고 또 그립다 우리 그 사랑.
I'm missing you. Never forget you. Never forget you. Oh, baby.
가슴에 청진기 대고 내 심장 소리 듣고 싶다. 안개 같은 그리움 전해져 있는지 수없이 수신 확인하며 오늘도 금빛 햇살로 편지를 쓴다. 진달래가 능선을 타고 달려오는 것처럼 너도 그렇게 왔으면. 목필규님의 봄편지였습니다. 오늘은 청취자분들의 글을 소개해드리면서 봄은 그리움 같기도 합니다. 벚꽃눈이 내리는 거리를 걸어보시며 내 마음에게 꽃다발을 선물해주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라며 책과 음악 그리고 커피 한 잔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유재하의 지난날 보내드리겠습니다.
지난 옛일 모두 기쁨이라고 하면서도 아픈 기억 찾아 헤매이는 건 왜일까? 가슴 깊이 남은 건 때늦은 후회, 덧없는 듯 쓴웃음으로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네. 예전처럼 돌이킬 순 없다고 하면서도 문득 문득 흐뭇함에 젖는 건 왜일까? 그대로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 세상 사람 얘기하듯이 옛 추억이란 아름다운 것, 다시 못 올 지난 날을 난 꾸밈없이 영원히 간직하리. 그리움을 가득 안은 채 가버린 지난 잊지 못할 그 추억 속에 난 우리들의 미래를 비춰보리. 하루하루 더욱 새롭게 그대와 나의 지난 날. 언제 어디 누가 이유라는 탓하면 뭐해. 잘했었건 못했었건 간에 그대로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 세상 사람 얘기하듯이 옛 추억이란 아름다운 것, 다시 못 올 지난 날을 난 꾸밈없이 영원히 간직하리. 아쉬움을 가득 안은 채 가버린 지난 날, 잊지 못할 그 추억 속에 난 우리들의 미래를 비춰보리. 하루하루 더욱 새롭게 그대와 나의 지난 날. 생각 없이 헛되이.